안녕하세요. 오늘도 돈 많이 버셨나요? 경제 전문 비제이 럭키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지가 약 두어 달밖에 안 됐죠. 사실상 그 전에 핫했던 디즈니 관련주라든지 뭐 이차전지라든지 테마주를 많이 못 짚어봤어요. 근데 최근 보니까 디즈니 관련주도 조정을 많이 받은 종목도 있고, 그리고 뭐 디즈니 관련주도 그렇고 이차전지도 그렇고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하다 조정을 받고 하면서 움직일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SM Life Design. 사실상 저는 이 종목을 제일 많이 봤었어요. 이 채널 시작한 게 유월 말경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 전에 미리 봤으면 제가 이, 이걸 방송으로 분명히 했었을 거예요. 사실은 제가 많이 늦게 봤고 이후에 이 정도 상승해서 요 정도 조정을 보이길래 저는 이 종목이 요 정도 선에서 보합으로 가다가 약간의 등락 정도 할까라고 예상을 하던 종목이었어요. 약 삼천오백 원 선에서 이제 등락을 하면서 보합 선으로 조금씩 조금씩 갈 거라고 생각을 하던 종목이었어요. 근데 이 종목이 삼월 십육일, 삼월 십칠일 조정을 받았는데, 요때 좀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요때 밑에서 받아주는 요 신호가 좀 강하더라고요, 이때. 그래서 조금 조금씩이지만 계속 양봉이 나오면서 치고 가는 게, 아, 이 종목이 제 생각처럼 요 정도 떴으니까 그만 뜨고 조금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요 삼월 말경에, 물론 방송 못했어요. 왜냐면 방송을 제가 할 경우에는 보통 무릎이라고 생각되는 데서 제가 방송을 해드려야지, 허리 위로 방송을 해드렸다가 그 종목을 어깨 위로 못 팔 수도 있고, 뭐 허리 위라고 생각하면 이미 가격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익 실현 부분도 사실은 큰 폭이 아니라서 함부로 제가 말씀을 못 드리죠. 그리고 그 허리 위라는 부분이 어깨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허리 아래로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올랐으면 방송으로 함부로 짚기가 위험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요 종목을 여기서 제가 개인 포트폴리오에 요렇게 담아뒀더니 쭉 같은 성향으로 가다가 이때 급등을 하더라고요. 이때 좀 무서웠어요, 사실은. 말도 안 되게 올랐죠. 요 정도까지는 이해를 해요, 사실은. 요 종목이 이제 디즈니 플러스 관련주로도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 종목이 미나리죠. 윤여정 씨 이제 미나리 관련주로 해서 윤여정 씨가 이제 오스카상을 받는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수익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부분이긴 한데, 사실은 말도 안 되게 제가 봤을 때 이 시점 위로는 호재에 비해서 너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마조마했지만 일단은 차트가 너무 이쁘잖아요. 요런 종목은 조정을 받아도 어때요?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아도 그 이전 가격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다시 양봉을 그리면서 올라나가잖아요. 그럼 요거는 차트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너무 많이 오른 걸 스스로 알지만 어쩔 수 없이 주식을 실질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죠. 들어갔다가 여기서 상승을 했을 때도 사실은 매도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 다음날 음봉 자체가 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있었고, 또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이후 음봉 자체도 그 전에 양봉 하단 시작점 시가보다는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요렇게 되면 계속 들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양양양양양 나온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음봉 음봉 두 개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음봉들의 마지막 종가 자체가 그 전날 양봉의 시가보다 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건 뭐 양양양양 계속 나오는 그런 상승 추세 차트와 유사하다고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쭉 갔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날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가 아니면 여기에 또 다른 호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또 다른 호재나 세력이 들어오고 뭔가 임팩트가 있는 건가 조마조마 집중을 하게 된 종목이에요. 근데 SM Life 종목 그 다음날 무슨 일이 있었나? 이날 정확하게 날짜를 제가 기억하는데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인데 이날 제가 운 좋게 주식 방송도 목요일에 촬영을 마치고 쉬는 날이었고, 그리고 제가 토크쇼도 이날 쉬는 날이고 광고 방송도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쉬니까 오랜만에 scalping으로 이제 부수입을 올리기 위해서 scalping으로 잡고 있는데 이게 장 초반에 살짝 움직이는 듯 하더니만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아 여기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과거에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사실은 꽤 많이 먹었어요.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먹었을 때였는데 떨어졌는데 이때 가격이 사천칠백 원 선에서 제가 매도를 할까 하다가 다른 종목 잠시 더 지켜보지 뭐 하면서 다른 종목을 scalping하고 다시 돌아왔는데 가격이 또 사천오백 원 선까지 무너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여기서 매도를 하고 빠져나왔어요. 일단 왜냐하면 너무 과하게 올랐죠. 과하게 오른 종목이고 그날 너무 강하게 떨어지더라고요. 매도 물량이 너무 쏟아져서 scalping을 하다가 분봉 차트를 봤을 때 너무 쏟아졌기 때문에 이때 팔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투자한 걸 설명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로 가는 종목 중에 너무 과하게 간다라고 하는 종목, 자 이걸 따라가셔도 되고 따라가면 안 돼도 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따라가셔도 되는 분은 어떤 분이다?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나왔다. 따라가셔도 되는 분은 주식 차트를 꾸준하게 볼 수 있고 매도세, 매수세, 거래량 보는 법을 아시는 분들은 요런 종목 늦었지만 따라가셔도 돼요. 물론 밑에서 잡으면 좋겠죠. 하지만 밑에서 좋은 종목 다 못 잡잖아요. 그렇죠? 호재가 일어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호재가 반응하기 전에 다 못 잡으니까 뒤늦게 보고 따라가시는 분들, 이 시점에서 따라가시는 분들은 차트를 꾸준하게 보실 수 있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으신 분은 따라가셔도 돼요. 만약에 뒤늦게 이날 따라가셨다? 괜찮아요. 만약에 이날 장을 본인이 볼 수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날 따라가신 분도 요날 장을 볼 수 있고 판단이 다르게 선다면 매도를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단 이런 종목을 함부로 뒤에서 따라가면 안 되는 분들, 밑에서 받아서 가시는 건 상관없어요. 저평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받아가시는 건 상관없는데 이미 너무 올라와서 고평가 되어 있는데 주식은 더 간다, 차트는 더 가고 있고 상승 추세는 계속 가는 느낌이다, 차트 자체가. 이때 따라가셔서 절대 안 되시는 분들은 만약 일이 너무 바쁘면 못 보시거나 또는 가끔 하루에 몇 번을 보지만 대응이 좀 늦으신 분들은 요렇게 급하게 가는 종목은 고평가 되어 있지만 상승 추세를 계속하는 종목은 절대 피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SM Life Design 종목 분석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자, 재무 정보를 보시면 일단 매출은 꾸준해요. 그렇죠? 이천십구 년도가 좀 꾸준했고 이천이십 년 살짝 떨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영업이익 이천이십 년 좀 안 좋았고요. 당기순이익 보시면 적자를 보고 있어요. 기업 자체가 좋진 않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도 사실은 이 종목 자체가 뭐 영상 판권이라든지 뭐 영상에 관련돼서도 어 기업이 있지만 이 기업이 굿즈라고 해서 그런 판매 수익도 많은 기업인데 사실상 코로나 때 굿즈 판매 실적이 안 좋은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미나리 관련, 윤여정 씨 관련 호재, 두 번째 디즈니 플러스 관련해서 종목이 호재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상승 추세로 갔지만 너무 과했죠, 사실은. 이때도 과하다 싶었는데 그런데도 저는 어쩔 수 없이 담았고, 요때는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었어요. 사실은 이때는 좀 너무 아니다 싶었는데 어쩔 수 없죠. 사람들이 미나리 그 호재를 늦게 들으신 분들은 많이 매수하셨을 텐데, 문제는 뭐냐, 호재가 떠 있으면 그리고 그 호재가 확실시 되잖아요. 그리고 확실한 걸 예상을 미리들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 호재를 우리가 예상을 하는 시점이 언제냐는 걸 판단을 하셔야죠. 몇 달 전부터 우리는 예상을 하고 있었고 이미 차트는 그 호재를 반영하고 움직였고, 그러면 여기서 그 호재가 미나리라든지 뭐 확실시 되고 얘기가 언론에서 암만 떠들어도 그걸 너무 호재라고 판단하기보다는 호재가 선반영되었다라고 판단하고 움직이셔야 돼요. 자, 오늘 SM Life Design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업 자체가 그렇게 썩 좋았던 종목은 아닌데 최근 호재를 입고 급상승해서 상승 추세로 너무 많이 갔던 종목이에요. 그러면 상승 추세 차트가 너무 이뻤기 때문에 매수세가 뒤에도 들어오고 뒤에도 들어오고 저도 뒤늦게 들어갔었어요. 그런 종목이다. 하지만 이렇게 과하게 상승 추세 때문에 실제 호재의 임팩트보다 주가가 너무 고평가받아서 상승하는 종목은 차트를 꾸준히 보시고 급락할 수 있기 때문에 급락을 대비하셔야 된다. 첫 번째 짚고 넘어가고요. 두 번째, 급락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 요 정도로 크게 급락했을 경우에 절대 매수를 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 걸 확인하신 후에 대신 이 종목을 버리는 게 아니라 확인을 하고 나면 충분히 우리가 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호재가 반영이 되면 약 삼천 원 선에 주가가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 호재가 적용이 안 된 상태에서도 이천 원 이상의 가치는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잖아요. 이천 원 이상의 충분한 메리트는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충분히 그 선 이천 원 선대의 지지는 확실한 지지선이라고 믿고, 그리고 삼천 원대의 가치도 저희가 만약에 믿고 있다면 저희가 판단한 그 가치선보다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매도 물량이 얼마나 더 정리가 되는지 확인한 후에 쌍바닥 두 번 정도 한 번 더 반등을 하고 다시 떨어졌을 때 매수를 들어가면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급하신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도 오늘 살짝 조정이 되고 진정이 되는 걸 확인했으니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은 소량만 매수를 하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SM Life Design 뭐 향후 제가 봤을 때 그래도 디즈니 관련주로서 조금 조금 메리트가 있으니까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뭐 지금 말씀드리기로는 이제 가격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이천칠백 원에서 가볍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이후에 뭐 이천오백 원 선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이천 원 선에서 오십 퍼센트 요 정도 분할 매수 정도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이익 실현은 삼천 원대에서 물량 많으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물량 줄이셔도 되고요. 삼천 원대 저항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저항이 좀 강하다라는 점 또 한번 파악하시면서 매수를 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경제전문 비제이 럭키제이였습니다.